사랑해요, 사랑해요. 이건 LG인데 이 노래 알면 당신은 고인물. <laughs> 안녕하세요. 457 deep의 취업마왕 너블맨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강의는 삼성전자 자소서 항목풀이인데 업데이트가 조금 늦었습니다. <laughs> 너무 할 일이 많아서 계속 지연이 되다 보니까 올릴까 말까 라고 하다가 삼성그룹에 쓰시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번에 좀 공통 에세이 항목에 관해서만 빨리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자, 에세이 1번 삼성을 지원한 이유와 입사 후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꿈을 기술하십시오. 자, 주의할 점 바로 들어갈게요. 우선 첫 번째로 삼성전자만의 성과만을 나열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삼성전자에 관해서 설명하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로 나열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떤 그 성과를 나열해야 되는 어떤 목적이 있을 때는 기술을 해도 돼요. 뭐 예를 들면 삼성전자의 어떤 구체적인 경쟁력을 좀 언급을 하고 싶다. 그러면 그에 관한 사례를 조금 이야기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냥 한두 줄 정도, 짧게는 한 줄 정도만 그냥 짧게 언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삼성전자가 1등이라서 지원을 했다. 사실 2등인 분야도 있습니다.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서는 뭐 1위라고 볼 수는 없죠. 그럼에도 삼성전자가 정말 위대한 건 DM, 종합 반도체 회사로서 파운드리에서도 2위라는 점은 정말 대단한 겁니다. 또 다시 넘어가서 자, 1등이라서 선택을 했다. 그래서 지원했다. 그것보다는 좀 더 구체적인 경쟁력에 관해서 언급을 해주셔야 됩니다. 좀 더 뒤에 가서 좀 더 이야기를 드릴게요. 그 다음에 입사 포부 같은 경우에 뭐 실무 분야에서 꼭 필요한 인재가 아니면 top number one이 되는데 기여, 뭐뭐 분야에서 인정받는 인재, 이렇게 쓰지 마세요. 좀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뒤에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로, 자, 대부분 삼성전자가 너무 큰 집단이고 위대하고 단연 압도적인 1위다 보니까 1위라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매몰되는 성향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좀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삼성전자가 1위가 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무엇인지에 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파고들어서 생각해 보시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경영 철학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가치관이라든지 어떤 문화라든지 어떤 인재상에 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죠. 예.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보유하고 있는 구체적인 경쟁력, 그냥 1등이 아니라 어떤 분야에서 좀 1등인 것인지 아니면 어떠한 기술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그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언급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근데 특히 좀 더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은 뭐냐면 그 경쟁력으로 인해서 파생되는 경쟁력이 무엇인지 좀 더 연결을 해서 사고를 해보시거나 아니면 내가 지원하는 직무상에서 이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무엇이 있는지 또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죠. 제가 뒤에서 계속 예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지원 동기를 어떻게 쓰느냐. 자, 그 유형은 사실 30가지가 넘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짧게 두 가지 정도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 입사 포부형 지원 동기인데 다른 말로는 좀 적극적인 지원 동기라고도 합니다. 자, 어떤 식으로 쓰냐면 우선 첫 문장에다가 바로 내가 이루고 싶은 목표에 관해서 그냥 바로 언급을 해주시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그냥 막연한 포부가 아니라 내가 지원하는 직무 내에서, 내가 지원하는 사업 내에서 이룰 수 있는 나만의 목표를 제시를 하십니다. 뭐 두 번째 같은 준비된 경쟁력으로 땡땡시장 MS 초격차 확보에 기여하고자 지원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첫 문장을 드러내시면 엄청 구체적이고 결론이 바로 나왔으니까 읽는 사람으로도 하여금 평가하기가 쉽겠죠. 아, 직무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네. 우리 사업에 대해서 좀 더 제대로 이해를 하고 있네. 본인이 지원하는 직무에도 관심이 있구나. 이런 식으로 읽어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첫 문장에다가 그냥 팍 박아버리고 시작을 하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어떤 문장이 나오면 될까요? 내가 이루고 싶은 목표에 대해서 첫 문장에 언급을 했으면 왜 그 목표를 이루고 싶은지에 대한 어떤 부연 설명을 뒷문장에다가 해주시면 됩니다. 그 목표를 부연 설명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 관점이 있는데, 뭐 첫 번째로 이런 식으로 업계 현황을 언급을 해주시면서 해당 목표를 이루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당위성을 설명해 주셔도 되고요. 자, 다른 관점으로는 내 개인적인 경험을 어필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뭐 땡땡땡 프로젝트를 했다든지 아니면 어디에서 근무를 하면서 그 목표 달성이 중요하다라고 느꼈다든지 아니면 목표 달성에 대한 어떤 가능성을 느꼈다라든지 아니면 어떤 직무적인 관심을 갖게 되면서 어떠한 전문가가 되자라는 목표를 세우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도 개인의 경험을 유추를 해서 가지고 오셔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떤 문장이 나오면 될까요? 삼성이 빠졌죠? 그러면 이제 삼성에 관해서 언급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 목표를 삼성에서밖에 이룰 수가 없어 라는 점을 좀 강조를 해주시면 됩니다. 뭐 엔지니어 쪽에 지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뭐 제가 진행했던 뭐 IoT 플랫폼, BLE 게이트웨이, 차량 통신 네트워크 등등 이러한 연구는 뭐야? 삼성전자가 추진하는 전략과 맞닿아 있습니다. 내가 진행했던 연구 과제들이 너네가 이미 하고 있는 거랑 비슷해. <laughs> 이건 뭐야? 삼성전자에서밖에 이룰 수 없다라는 걸 좀 더 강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뭐 엔지니어 파트라든지 연구개발 파트 분들 같은 경우에 본인이 진행했던 어떤 프로젝트의 유사성 혹은 프로젝트를 통해서 얻었던 경쟁력이 너희한테 어떤 식으로 기여가 될 것인지에 관해서도 설명을 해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뭐를 쓰면 될까요? 자, 이 목표를 위해서 준비된 나의 경쟁력을 쓰는데 사실 4번 항목에 보시면 직무 관련 경험에 대해서 쓰는 항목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1번에서는 그냥 짧게만 언급을 인트로 방식으로 해주시고 4번 항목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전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전개를 해요? 엔지니어라든지 뭐 이공계 파트 분들은 뭐 수요 달성 경험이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며 어떤 식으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어떠한 성과를 냈었는지, 근데 이걸 꼭 길게 작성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좀 짧게만 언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에는 뭐가 나올까요? 이러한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나의 경쟁력을 언급을 했으니까 좀 더 구체적인 중장기적인 목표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문과 지원자분들 C 파트 영업 마케팅 직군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한번 구체화시켜서 기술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냥 뭐 매출 증진 방안을 기획하겠습니다. 뭐 이런 좀 막연한 입사 포부보다도 좀 더 구체화된 방향성으로 기술을 한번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 아니면 나의 어떤 아이디어가 있다고 한다면 그런 아이디어도 같이 함께 언급을 해주시면 어떨까 합니다. 1번 유형이 아무래도 접근하는 데 제일 쉽고요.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좀 더 구체적으로 내가 드러내고자 하는 메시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전달할 수가 있어요. 네. 하지만 자소서의 세계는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꼭 이런 관점으로 꼭 쓰실 필요는 없고요. 뭐 나름 예를 들면 삼성전자의 어떤 문화라든지 인재상이나 경영 전략이 좀 더 관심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두 번째 유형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2번 유형 같은 경우에는 첫 문장을 이런 식으로 먼저 기술을 합니다. 자, 삼성은 땡땡땡을 통해 세상과 사람들을 연결하는 기업입니다. 세상과 사람들을 연결하는 어떤 삼성의 경영 전략과 철학을 언급을 해주시는 거겠죠. 삼성이 지금까지 이루었던 성과의 원동력이 되었던 경영 전략이라든지 비전 혹은 가치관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신 다음에 그러면 그 다음 문장에 뭐가 들어가겠어요? 나와의 연결고리를 쓰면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비전과 경영 철학이 왜 나한테 중요한지에 관해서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설명을 하겠어요? 나도 그런 가치관이 <laughs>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 지내왔다 라고 언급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그걸 증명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어떤 특정 사례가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그 사례에 관해서 그냥 짧게 좀 언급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따로 읽지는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에서 뭐가 나오면 될까? 자, 그러면 직무상에서 해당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한 경쟁력에 관해서 조금 언급을 해주시면 됩니다. 앞 문장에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내가 그런 어떤 목표를 갖고 있다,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다라고 했으면 그런 가치관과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서 내 직무상에서 어떠한 노력들을 전개해 왔는지 짧게 기술을 하셔도 되고요. 엔지니어나 연구개발 파트 같은 경우에서는 뭐 어떤 과목들을 이수를 했는지, 어떤 자격증을 취득을 했는지에 관해서도 짧게 인트로 방식으로만 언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장에 뭐가 나와요? 입사 포부를 아까 제가 설명해 드렸다시피 좀 더 구체적인 방안으로 기술을 해주시면 1번 항목은 정말 간단하게 끝납니다.
자, 2번. 자, 본인의 성장 과정을 간략히 기술할 때, 사실 이 항목은 되게 모순적입니다. 간략히라고 했는데 1500자야. 아니, <laughs> 간략히 기술하되 현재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사건, 임무 등을 포함하여 기술하기 바라십니다. 하지만 이건 1500자이기 때문에 글자 수의 압박이 조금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좀 기술할 수가 있느냐? 우선 한 개의 에피소드로 1500자를 기술하면 좀 지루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세 가지의 에피소드를 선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의 모든 성장 과정을 기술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직무나 업계, 직무에 필요한 인성적인 역량이라든지 직무적인 역량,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어필할 수 있는 에피소드를 좀 골라서 써야겠죠. 그래서 대표적인 사건들 두세 가지 정도만 골라서 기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는 어떤 에피소드를 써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삼성이라는 곳이 어떤 조직인지 좀 파악을 하고 접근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은 정말 큽니다. 일단 글로벌 지사라든지 판매 법인이 정말로 많고요. 반도체 공정만 해도 엄청나게 세분화가 되어 있어요. 당연히 나 혼자 잘났다라고 하면 업무가 될까요? 되지 않습니다. 서로의 입장을 좀 고려도 할 수가 있고 의견도 존중을 할 수 있는 어떤 소통과 배려의 문화가 꼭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업무 진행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 에피소드를 못 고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뭐 소통, 팀워크, 배려 이런 키워드, 그리고 그런 키워드에 부합하는 에피소드를 선정을 해서 기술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주의할 점이 많네요. 자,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좀 먼저 기술을 하냐면, 자, 우선 나를 대표할 수 있는 키워드를 세네 가지 정도로 선정을 해보세요. 자, 뭐 예를 들면 뭐 도전, 정직, 긍정, 소통, 배려, 팀워크 뭐 이런 좋은 역량 키워드도 있죠. 그 키워드 중에서 자, 내가 어필하고 싶은 키워드가 무엇인지 약간 집중을 해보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선정을 하셨으면 그거를 따로 어떤 메모장에다가 따로 기술을 해두세요. <laughs> 자, 그 다음에 그 키워드 중에서 부합하는 에피소드를 선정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에피소드를 어떤 식으로 전개를 해 나갈 것인지, 아니면 이 에피소드를 연결시킬 것인지, 아니면 그냥 따로따로 배치를 할 것인지, 그런 부분들까지 좀 세부적으로 고민을 한 다음에 전개 구도를 먼저 세운 다음에 내용을 채워나가시면 좀 더 수월하게 작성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좀 추천해 드리는 방식이 뭐가 있냐면 지금 1500자니까 뭐 예를 들면 700자, 800자 이런 식으로 나눠서 700자 같은 경우에는 뭐 인성적인 역량, 800자 같은 경우에는 뭐 직무적인 역량을 좀 대표할 수 있는 에피소드, 이런 식으로 두 가지의 에피소드를 배치를 시켜도 좋습니다. 그리고 좀 더 나아간다면 이 에피소드가 좀 더 유기적으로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정말 내가 말 그대로 성장 과정, 정말 계속 발전해 왔다라는 어떤 여정을 보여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한 가지 좀 가지고 왔는데, 자, 우선 첫 번째 에피소드로 인성적인 역량을 좀 보일 수 있도록 내가 타인에게 감동을 주는 법을 배워왔었다 라는 식으로 에피소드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한번 쭉 읽어보시면, 아, 중학교 때 밴드를 했어. 밴드를 했는데, 아, 내가 마음이 담긴 연주와 노래라 걸 하니까 사람들이 감동을 받더라. 그래서 그 감동을 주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더 노력을 했다 라는 식으로 뭐야? 감동을 줄 수 있는 어떤 원시적인 방법을 깨달았던 <laughs> 나의 에피소드를 기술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대학 시절로 넘어가는 겁니다. 자, 이때 깨달았던 감동을 제공하는 방법이 원시적이었다면 이때는 좀 더 전략적인 사고를 더하는 감동을 주는 방법을 깨달았다 라는 식으로 좀 더 발전해 왔다라는 과정을 보여주는 거예요. 한번 쭉 읽어보시면 대학 시절에 이르러 이러한 감동을 배로 높일 수 있는 전략의 중요함을 깨달았습니다. 그죠? 감동이라는 이야기가 일관적으로 이어지기는 하지만 뭐야? 중학교 때보다는 대학교 때 좀 더 발전이 됐다. 특히 뭐야? 여기서 키워드 뭔가요? 전략적인 사고죠. 좀 더 전략적으로 사고를 하면 당연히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전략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해서 감동을 어떤 식으로 선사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지 기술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해당 문제를 해결하며 땡땡하다는 점에서 땡땡 직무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영업이라든지 뭐 마케팅 직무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딱 기술하면, 자, 여기까지 뭐 한 800자에서 900자로 끝났다고 쳐요. 그러면 이제 600자가 남았죠. 그러면 그 600자에 관해서는 어떤 식으로 써요? 직무에 관한 이야기로 쓰는 겁니다. 네. 자, 두 번째 에피소드에서 뭐로 끝났죠? 땡땡 직무에 관심을 갖게 됐다고 했죠. 근데 땡땡 직무를 목표로 했지만 저는 땡땡 직무 인재로서 필요한 땡땡 역량이 부족하다라고 느껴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족한 역량을 쌓아오기 위해서 노력했던 과정을 보여주시면서 본인이 갖고 있는 어떤 자기개발 역량이라든지 꾸준한 목표의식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부가적으로 어필하시면서 직무적인 역량에 관해서도 간접적으로 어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쓰신다면 사실 제일 무난하기는 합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정말 여러분들의 어떤 특성을 좀 더 보여줄 수 있는가. 그러니까 굳이 쓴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특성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직무에서 필요로 하는 역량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두 가지의 교집합, 나의 특성을 보여줄 수 있는 어떤 디테일한 정말 재밌는 에피소드인 동시에 직무 역량도 보여줄 수 있는 에피소드로 선정을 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3번. 원래 4번 항목도 풀어드리려고 했는데 사실 계열사랑 직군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laughs> 풀어드릴 수가 없겠더라고요. 사실 4번 항목이 제일 중요하기는 할 겁니다. 그래도 지금 삼성 계열사가 워낙 많기 때문에 1번, 2번, 3번까지만 풀이를 해드리고요. 뭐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최근 사회 이슈 중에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한 가지를 선택을 하고 이에 대해서 나의 견해를 기술하는 것인데, 예, 이건 정말 극과 극이더라고요. 정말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정말 어려워하시고 쉽게 접근하시는 분들은 정말 쉽게 접근하시는데 사실 어떤 이슈를 선택하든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다고 한다면 우선 민감한 소재거리, 뭐 예를 들면 정치적인 이슈라든지 그런 것들은 좀 더 배제를 했으면 싶어요. 그 다음에 면접에서 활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정말 잘 알고 있는, 정말 자신 있는 이슈에 관해서만 언급을 해주셔야 됩니다. 면접장에 갔는데 이 이슈 물어봤는데 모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탈락하겠죠. 얘는 자기가 써놓고도 잘 모르네 라고 하면 안 되니까 정말 내가 좀 더 관심이 있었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슈에 관해서 기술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것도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 여기서 두 가지 유형에 관해서 짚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 유형으로 지원 회사 또는 분야, 직무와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내용이나 이슈를 언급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그 예시로 뭐가 있냐면 지금 현재 정부가 추진 중에 있는 K-팝 뉴딜 정책이라고 있죠. 디지털과 그린 정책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K-팝 뉴딜에 관해서 한번 언급을 해줄 수도 있겠고요. 혹은 삼성전자와 제일 연관이 깊은 자율주행, 5G, 인공지능 이런 기술적인 이슈에 관해서도 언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유형으로는 인문학적인 관점에서의 본인의 가치관 생각을 전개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예시로 들어드리면 뭐 코로나 현상을 인문학적인 관점에서 재조명을 해본다든지 아니면 뭐 과학기술이라든지 환경 문제에 관해서 인문학적인 통찰력을 담아서 기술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유형 중에서 저는 아무래도 이 유형 1번에 대해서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자, 왜 그러냐? 당연히 아무래도 <laughs> 이거는 회사에서 필요한 인재를 뽑는 거니까 아무래도 우리 회사가 진행하는 사업과 좀 연결이 될 수 있는 이슈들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에게 좀 더 가산점을 부여할 수도 있을 거고, 혹은 면접장에서도 좀 풍부한 질문이라든지 대답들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공하지 않을까 합니다. 자, 그럼 구체적인 예시로 들어갈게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직무 관련 이슈 문장에 대해서 한 문장으로 언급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 친구는 읽어보니까 지금 좀 엔지니어틱한 문장을 썼는데 엔지니어인가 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간결하게 첫 문장으로 기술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서는 이슈의 현황, 아니면 이슈가 해당되는 업계 현황이라든지 이로 인한 문제점 혹은 기대가 되는 점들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에서는 뭐가 나와요? 이에 대한 본인의 의견을 제시를 하는 겁니다. 자, 뭐 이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대안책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혹은 이 이슈에 대한 본인의 견해를 이야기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두 가지 키워드를 바탕으로 해서 어떤 식으로 문제를 좀 해결해 나가야 된다라고 제시를 했네요. 자, 그 다음으로 뭐가 나오면 될까요? 네 번째로 당연히 구체적인 해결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첫째, 차세대 초미세 공정으로 각광받고 있는 EUV 공정에 대해 샬라샬라샬라. <laughs> 아, 너무 길다. 네. 그래서 이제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해 나가야 되는지에 관해서 본인의 의견에 대해서 제시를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뭐가 나오면 될까요? 해결 방안을 위한 정부의 정책이나 투자 혹은 이꼴 삼성이 현재 하고 있는 노력에 관해서 기술을 해주셔도 됩니다. 현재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 어떤 식으로 하고 있다 라고도 할 수가 있고요. 현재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삼성전자는 현재 어떠한 노력들을 전개 중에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아우, 삼성전자 너네가 정말 잘하고 있어, 나이스 샷, 이런 식의 약간 칭찬으로 어필을 해주셔도 돼요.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에 뭐를 쓰면 되겠어요? 내가 지원하는 직무 내에서 나는 어떤 식으로 기여를 할 것인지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엔지니어로서 새롭게 적용된 EUV 공정 라인을 최적화 양조하는 이론에 기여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좀 더 글자 수가 남는다고 한다면 좀 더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 제시를 하고 끝맺음을 하면 되겠죠. 사실 삼성전자 항목풀이를 풀기 전에 뭐 삼성전자 현황이라든지 각 직군별로 좀 고려해야 될 부분에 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많아. <laughs> 생각보다 너무 많고 그래서 도저히 풀 수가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더 자세한 예시와 구체적인 문장에 관해서는 저희가 457deep.com에다가 좀 더 원본으로 풀어드렸으니까요. 그 부분들 참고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457 deep의 지원마왕 노굴맨이었습니다.